20대 중반, 와, 이런 나이에도 부동산 투자를 열심히 하려는 분이 있다라는 것을 최근에 정말 제가 대화를 통해서 느껴보고 대단한 청년이구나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이 지인과의 만남이 있었는데 그 지인의 아시는 분이 그 20대 청년이었죠. 저를 유튜브에서 뭐 이렇게 봤다라고 하면서 그 지인을 만날 때 같이 좀 오면 안 되겠냐. 그 식사 자리에서 시간을 최근에 가졌다. 요즘에 와, 정말 이렇게 마인드가 단단하고 투자 재테크를 해야 되고 그 나이 때부터 돈을 아껴야 된다라고 그러고 그리고 나중에 이제 본인 배우자도 나중에 이런 이런 마인드가 맞는 사람과 결혼을 해서 그렇게 뭐 좋은 가정을 하고 싶다라는 이 친구가 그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너무나 좋고 아, 좋은 마인드다, 젊은 친구. 근데 뒤쪽에 가가지고 얘기를 듣는데 아, 참 좀 약간은 생각이 많아졌던 이런 최근에 있었던 일들을 여러분과 같이 한번 공유를 해볼까 합니다. 이렇게 이런 20대 중반의 나이에 결혼도 안 했고 부동산 투자를 왜 하려고 그러냐 이런 얘기를 밥 먹으면서 했죠, 제가. 투자 시드 자금은 어떻게 그걸 월급 받아가지고 어떻게 모으고 있냐, 또 어떻게 본인의 목표가 무엇이냐 이런 얘기를 밥 먹으면서 자연스럽게 했죠. 근데 여기서 이제 개인의 사생활이라서 이 친구의 자세하게 제가 말씀드리기는 어려운데 조금 슬픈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부모님의 사이가, 이 친구 부모님 사이가 좋지 않아가지고 헤어졌던 거죠. 어머니 혼자 모시고 아버지는 가끔 이제 얼굴을 보는, 집에서 아버지는 나가셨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머니를 모시고 20대 청년은 또 혼자, 그러니까 외동인 거죠. 혼자 사는. 두 분이 이렇게 한 집에서 사는. 그래서 이 친구가 돈을 모으고 모은 돈을 투자를 해서 돈 많이 벌어서 그러니까 부자가 되고 싶다라는 이런 생각을 했겠구나. 안쓰러운 생각도 좀 들고 동시에 대견한 생각도 드는 거죠. 근데 비싸고 이제 핵심 위치에 있는 아파트는 이 거주하는 데는 아니지만 부모님이 예전에 자가로 마련한 아파트를 어머니와 함께 거주를 하는 거죠. 근데 이 친구 계획이 그 아파트가 정말 다행인 거죠. 왜냐하면 그 처음에 결혼하셨을 때 이 부모님이 처음에 맞벌이 하시면서 거의 다 이 아파트를 처음에 사셔가지고 대출받은 거를 거의 다 상환을 해서 거의 이제 대출이 없던 거의 이제 다 갚아가는 상황입니다. 본인이 지금 모은 돈은 별로 없고 20대 중반이니까 취업한 지 얼마 안 됐다 하더라고요. 모은 돈은 별로 없는데 투자는 막 영상 보고 책을 보니까 막 해야 되겠어요. 그래서 돈은 없으니까 이 아파트, 어머니가 살고 있는 이 아파트를 담보로 대출을 받아서 2주택자로 가려는 이런 계획인 거죠. 그러면서 이 말에서 제가 조금 하는 이런 생각이 들었다. 이 아파트를 담보로 대출을 받아서 레버리지죠. 레버리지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레버리지를 통해서 다른 아파트를 나중에 한 채 더 매수를 하겠지만 무조건 이 아파트 첫 번째 여기 부모님과 같이 어머니와 내가 사는 아파트는 무조건 지킬 거다. 이 아파트를 지키지 않으면 우리 가족, 즉 저와 어머니는 죽습니다. 뭐 이런 얘기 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생결단의 마인드를 이렇게 막 강력한 마인드를 가지고 그 정도로 생각하고 나는 투자에 임하고 있다라고 이 친구가 얘기를 하는 거죠. 제가 또 물어본 거죠. 혹시라도 앞으로 투자를 하게 되면 참 겪지 않았으면 참 좋겠다. 이런 다 생각을 하죠. 누구나 다 투자를 해서 성공하고 돈 벌고 무조건 시세 차익이 나고 최고점에 탁 팔고 나오고, 아니면 내가 딱 지금 살려고 하는데 최저점에 팍 사고, 근데 나중에 내가 세금도 안 내고. 근데 그럴 수는 없다. 없을 것이다 라고 제가 얘기했죠. 내가 해보니까 정말 위대하고 잘나고 유명하신 유튜버, 뭐 투자자분들, 유명한 분들 있죠. 그런 사람들도 그 중에 몇몇은 마지막에 욕심을 잘못 부려서 생각을 잘못해서 판단을 잘못해가지고 한 방에 그냥 훅 가는 게 뭐 이렇게 실패를 하는 것이 또 이런 또 투자 시장이고, 이 부동산뿐만 아니다. 이런 것은 모든 투자의 자산에는 위험, 즉 리스크가 있다는 얘기죠. 근데 본인이 거주하는 그 부모님 집 있죠. 여기는 내가 무조건 지킬 거야. 이 아파트 없으면 막 본인과 어머니 죽습니다. 근데 물론 그 투자에 임하는 마인드나 자세는 너무너무 좋고 열심히 하는 자세 박수 쳐주면 하는데, 근데 이 아파트가 앞으로 시세가 쭉 계속적으로 오른다는 보장도 없고, 또 몇 년 뒤에 혹시라도 지금 이 가격보다 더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런 것도 생각을 해야 되는데, 또 어차피 여차하면 이 갈아타기라 그러죠. 갈아타기. 여기를 매도하고 더 좋은 쪽으로 상급지로 갈아타기, 더 좋은 쪽으로 갈아타기 할 수도 있는 거고. 근데 이런 그러니까 유연함이 본인의 그러니까 그 뇌에 그런 생각이 마인드에 조금이라도 있으면 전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얘기를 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좀 직설적으로 얘기하지 않고 둥글게 둥글게 웃으면서 얘기를 했죠. 제가 지금 쭉 말씀드렸던 이런 얘기를 이 친구에게 해줄 수 있었던 최근에 제가 보고 있는 영상이 있는데, 바로 법륜스님 아시죠? 그게 마음수행인지 어떤 제목인지 제가 기억은 안 나지만 계속적으로 저도 보면서 정말 특히 하락기 때 지난 2, 3년간의 제 마인드 컨트롤을 할 수 있었던 법륜스님 말씀을 듣고, 이 친구의 근데 또 마지막에 이 얘기를 제가 쭉 하니까 마지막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투자가 실패할 거라고 생각을 했었으면 시작도 안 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 심각한 표정, 결의에 찬 몸짓, 20대 뭐 그냥 혹이라 그래야 되나요? 그래서 제가 워워워 하라 그랬죠. 알겠다. 근데 이렇게 투자를 하면 아파트가 끝나는 게 아니고 본인 인생이 끝날 수도 있다. 그 스스로 정말 이렇게 얘기해서 좀 그렇지만 스스로 죽는 길을 스스로 경로 설정을 하게 될 수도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근데 이 친구는 그러면서 제가 생각했던 것이, 좀 이 친구가 급하다, 조급하다는 거죠. 그 조급함이 그 친구 인생을 통째로 잡아삼킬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스스로 그러니까 코너에 몬 거죠. 아까 사생결단이라 그랬잖아요. 스스로. 나 코너에 몰았어. 나 여기 낭떠러지가 내 뒤에 떨어지면 나 끝이야. 이거 다니면 죽어. 실패할 거라는 생각을 했었으면 투자는 생각도 안 했다. 시작도 안 했다. 이런 얘기 하는 거죠. 야, 너무도 극단적인 성향이다. 물론 의지박약보다는 100배, 1000배 낫는 거죠. 근데 실패에 대한 준비, 개념, 대비 이런 것도 없고 무조건 성공한다. 실패는 없다. 근데 동화 속에 나오는 판타지 소설에 나올 법한 그런 현실에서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 않는 거죠. 오히려 이런 생각만 하게 된다면 저는 이 친구에게 작은 실패나 작은 시련이 닥쳐오면 오히려 저는 극복이 불가능할 것이 아닌가. 한 방에 그래서 쉽게 무너질 수도 있다. 또한 어찌저찌 해가지고 한두 번 성공할 수 있겠죠. 근데 초심자의 행운이겠다. 항상 겸손하자. 조심하자. 고개를 숙이자. 이런 것이 아니고, 거 봐라. 내가 하니까 되잖아. 이 봐라. 사생결단의 마인드로 내가 투자를 하니까 성공하는 거 아니야. 열심히 하니까 되네. 역시 땀은 배신하지 않아. 더 오히려 기고만장해지는 것이 아닌가. 그러면서 자기 객관화가 점점점 떨어지면서 나중에 하지 말아야 할 선택을 해서 그때 가서 또 잘잘 갔다가 한 방에 확 그냥 훅 갈 수도 있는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이런저런 그러니까 정말 많은 생각이 들게 했던 만남이고 그 여운이 아직까지 계속 있는 거죠. 조금 좀 여유롭게 한 발짝 이렇게 약간 뒤로 떨어져서 100% 무조건 뭐 이것보다는 70% 정도 내가 기대했던 수익, 그 정도 수익률, 이 정도만 돼도 만족이야. 이 정도 가격 내가 조금 더 조정을 해서 매도를 해야 되겠다. 또는 최고가를 고집하기보다는 다음 사람에게도 매도할 수 있도록 또는 매수할 수 있도록 그분이 조금 조정해 주지 뭐. 약간의 융통성, 여유로움, 이런 생각과 마음 자세가 오히려 조금 더 이 친구가 조금 더 안정적이고 조금 더 길게 또 자산을 쌓고 자산을 키우는 사람, 그런 투자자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오늘 사례를 쭉 제가 설명드렸죠. 우리 영상을 보신 구독자님들이 저보다 더 현명하고 도움되는 의견 댓글이 있을 거라고 봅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아래 영상 댓글 통해서 좀 좋은 말씀, 이 친구에 도움될 수 있는 말씀을 댓글로 적어주시면 저는 엄청나게 이 친구에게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또 이 영상 통해서 더욱더 소통하는 구독자님과 저의 사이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을 마지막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주시고요. 영상 주변 분들께 공유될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하신다면 널리 널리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